안녕하세요. 배우 옥자연입니다. 평소에 빅이슈 좋아하고 관심 가는 잡지였는데 이번에 기회가 닿아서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. 현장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해서 인터뷰가 잘 나올 것 같아요. 영화 사랑의 고고학 많이 기대해주세요.
In the very first moments of falling, the stirring of the heart.
사랑의 고고학에서 맡았던 영실처럼 개성이 있는 역할은 다 좋은 것 같아요. 자기만의 어떤 습관이나 생각이나 사고방식이 있는 역할을 맡을 때 좀 기쁘고 재미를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
Loose if I open up my heart this way, intertwine, maybe I'll make a change.
생각보다 허당이라고 <laughs> 많이 얘기를 듣습니다. 뭐 잘 흘리고 잃어버리고 손이 많이 가는데 어, 속정이 깊다 그런 <laughs> 말을 듣습니다.
Only for you, only for you.
제가 하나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거 있어요. 두부랑 치킨 텐더 달래로 하는 건데요. 두부를 잘 굽고 그 위에 치킨 텐더 에어프라이어 같은 걸로 해가지고 올리고 달래장을 올려요. 이거 제가 발견한 건데 진짜 맛있습니다.
Only for you, only for you. You're loving me.
따뜻한 봄날이 와서 또 꽃도 피고 좋은 것 같아요. 항상 건강하시고 화이팅!
You're all I need. It's only for you.
하나 제가 좋아하는 거 요새 예전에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. 거기 오에스티인데 이준영님의 함께 할 수 있기를, 이 노래 아주 좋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
For you, only for you. It's only for you.
당신이 읽는 순간 세상이 바뀝니다.